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한 이러닝. 최근 조사 결과에서도 나왔듯이 우리 국민의 절반 정도가 이러닝을 통한 학습 경험이 있다고 밝힐 정도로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러닝이 스마트기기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다양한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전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마트폰을 학습 교재에 대자 교재의 이미지와 함께 정보가 나타납니다. 교재에 들어있지 않은 궁금한 정보를 알려주고 가상과 실제 이미지를 동시에 보여줌으로써 학습 효과를 높여줍니다. 현실 세계의 삼 차원의 가상세계를 겹쳐 보여주는 이른바 증강현실 기술이 교육에 접목된 겁니다. 쓰리디 입체 기술 역시 교육 현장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최근엔 무안경 방식의 쓰리디 기술이 등장해 다양한 교육 콘텐츠와 결합하면서 학습에 대한 몰입도까지 높여줍니다.
저희 같은 이러닝 업체에서는 이러한 기술들을 접목한 새로운 서비스, 어, 교육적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새로운 교육 서비스를 발굴을 해서 구체적으로 시장에서 저희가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 모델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주 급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러닝이 빠르게 진화하고 수요가 급증하면서 이러닝 제작 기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중소기업의 경우 최근 풀 에이치디 화질의 영상을 구현하는 이러닝 전용 스튜디오를 오픈했습니다. 넓어진 화면의 전송 속도까지 일 메가급으로 빨라져 강의 내용을 선명하고 편안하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편집실에서 카메라를 조정하는 무인 촬영 시스템과 자동 인코딩 시스템을 통해서 편집 방법도 간소화돼 제작 시간을 기존보다 오십 퍼센트 단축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학생들 앞에서 강의한다고 해서 이렇게 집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그런 환경을 좀 구축을 해놨고요. 어, 거기에 따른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 그리고 어, 아무래도 회원분들이 빨리 강의를 보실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빠른 어, 서비스, 이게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기술적인 부분입니다.
국내 이러닝 시장 규모는 지난해 기준으로 이조 이천억 원. 지난 이천사 년부터 매년 평균 십 퍼센트 정도로 성장해오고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 등 미래 첨단 기술과의 융합으로 더욱 편리해진 이러닝은 이제 생활 속 일부가 됐습니다. 산업뉴스 전선영입니다.